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네이버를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도 급등을 하고 있죠. 지금 네이버가 사실 뭐 누군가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약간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네이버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가 어차피 알고 있지만 정리를 조금 해보자면 첫 번째는 지금 두나무 인수. 이게 지금 완전 핫해졌어요. 자, 두나무 인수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카카오가 지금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면서 지금 네이버가 오히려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볼 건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 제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인들한테 추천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이버 중장기로 진짜 괜찮다고 제가 거듭 얘기를 했고 네이버 영상을 계속 찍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자리 좋은 종목 제가 찾아내서 요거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었고, 요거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저한테 한 글자만 딱 남기시면 됩니다. 지금 시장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는 더 올라갈 거고 급등하는 종목 계속 나올 겁니다. 제가 단타 추천해 드릴 거고요. 1 뒤에 네이버로 써서 보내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면서 지속적인 단타 추천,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조금 가져야 되는 마인드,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상기를 계속 시켜드릴게요. 결국에는 우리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게 골프도 누군가 이제 선수들도 레슨을 받는다라고 하죠. 이게 다른 거보다 내가 나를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봐주는 거, 약간 이게 레슨의 효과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맥락에서 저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우리 구독자가 너무 안 늘어나는데 요것만 해주셔도 저한테도 엄청나게 큰 도움 됩니다. 자, 네이버를 살펴볼 거고요. 우리 단타 추천드릴 거 1, 구독자 속도만 들어오실 거 1 뒤에 네이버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 시작합니다. 네, 네이버는 어차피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왔고 지루했던 조정이 끝났다, 지금 자리가 좋다, 단타 추천드리고 싶다. 근데 지난주에도 많이 올랐지만 결국에 더 가고 있죠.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했던 지인들한테 이제 네이버 이제 이거 팔아야 되냐 물어보길래 제가 뭐라고 했냐면, 자, 요거 수익 난 거 가지고 다른 거 지금 물려있는 거 꺼내겠다 그러면은 익절 오케이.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쓰고 싶다라고 하면 그것도 익절 오케이. 근데 지금 아들내미 물려줄 거다 그러면 가져가라 그랬더니 아들내미 안 물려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본인 익절하고 물려있는 거 조금 꺼낼 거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네이버가 올라갈 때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흐름이 좋아서 사실 제가 볼 때 굉장히 머지않은 시일 내에 우리 2021년도에 찍었던 고가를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흐름이 괜찮다 보기 때문에 일단 네이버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고, 지금 당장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3일 동안 올라왔지만 일단은 흐름이 좋기 때문에 매도는 각자 알아서. 근데 요것도 제가 우리 소통방에 다 말씀드릴 거니까, 그리고 제가 네이버를 꾸준하게 영상 찍어오면서 이거 무조건 매수고 홀딩 강추다, 요거 제가 말씀드린 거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믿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단타 추천 드릴 겁니다. 숫자 1만 남기세요. 제가 좋은 자리에서 올라가는 종목 제가 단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LNC 바이오입니다. 지금 LNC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때문에 가격이 급락했다가 이거 여기 자리 지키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지금 21선 부근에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잡혔고요. 물론 아침에 갭이 조금 뜨긴 했지만 일단은 현재는 수익 중인 상태고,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가 한 발 물러섰죠. 무역 협상 체결한 국가들은 100% 관세 체결 안 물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바이오 종목들도 오늘 또다시 힘을 좀 내고 있고 시장이 조금 올라가는 느낌 들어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돈 벌 수 있겠죠. 자, 네이버 관련해서 기사를 볼 건데 네이버 뉴스를 보려면은 우리가 다른 걸 검색해야 됩니다. 자, 이제 검색한 거 한번 볼게요. 네, 카카오를 검색해야 됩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역대 최악의 개편, 카카오가 사실은 지금 헛발질을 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보통 이제 인스타처럼 이제 만들고 나면은 초반에는 광고 수익이 많이 늘어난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사용자들이 이탈하기 시작하면 어쩔 수 없이 지금 광고 수익이 결국에는 줄어들 거고 단기 성과에 집중한 나머지, 근데 이런 얘기도 있죠. 어차피 지금 시대 흐름상 이게 개편되는 것도 사실인데 업데이트를 너무 안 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이용자가 바라지 않는 업데이트를 했다라는, 그러면서 지금 항의가 빗발치고 내 카톡 돌려줘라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사실 저도 카톡 보면서 와, 이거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카카오톡이 지금 돈을 벌고 있는 수익 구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뭐 이모티콘, 그 다음에 뭐 선물하기 이런 것들 좀 있죠. 근데 네이버는 사실은 지금 쇼핑이 강점이에요. 그죠? 알고 계신 것처럼. 그래서 네이버 쇼핑에다가 여기에 넷플릭스 붙어있고 그 다음에 두나무 엮여지고 카카오 헛발질하고 완전 호재 덩어리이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 덩치가 조금 크기 때문에 속도가 더딜 수는 있지만 그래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차트가 되게 좋거든요. 계속 봐왔지만 네이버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여러분 요 캔들 이게 22년부터 25년까지인데 제가 그냥 숫자를 1, 2, 3, 4 이렇게 먹일게요. 그럼 여기는 우리가 1, 2, 3을 봐야 되고 2, 3, 4를 봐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1, 2, 3 같은 경우는 제가 거듭 말씀드렸던 ABC 조정 파동이죠. 조정 파동 이후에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2, 3, 4는 뭔가 방향을 바꾸면서 눌림받고 올라가는 N자 파동인데, 이게 크게 갈 때는 이 캔들보다 그 다음 캔들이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어쩌면은 지난 몇 년 동안 고를 팠었지만 역사상 고점 어쩌면 내년에는 넘어갈지도 모릅니다. 올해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어느 정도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다만 제가 볼 때 올해보다 내년에 더 많이 갈 수도 있고 해서 제가 네이버 같은 경우 요거 중장기 한 2, 3년 보자 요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 2, 3년 보자라고. 그런데 만약에 내년에 조금 조정을 받잖아요. 그럼 이거 27년에 엄청 많이 갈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조삼모사라서 중장기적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고, 단타 할 거면 단타로 깔끔하게 먹고 나오고, 내가 이거 쇼부 보겠다 싶으면 조금 길게 가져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이버 지금 차트가 좋아요. 너무 좋아요. 조정 ABCD에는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걸로 만족이 아니라 아마 더 갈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버는 지금 현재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주봉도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보면은 요 패턴이 나오죠. 요런 식으로 연봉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해서 일단 지금 제가 볼 때 올해 고점은 29만 8천원 요건 아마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빠른 시일 내에 넘어갈 거고, 30만 원의 벽에서 역사상 고점까지 얼마나 빠른 시일 내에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이버 지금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는 파란 라인 있죠. 여기 주변에 사는 게 좋은데 이게 지난주에도 여기에 머물렀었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23만 5천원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 바로 내려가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단언컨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디테일한 움직임, 예상 움직임, 매매 시나리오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 1 네이버로 쓰신다면 이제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 들고 있는 지금 영상 보고 있는 네이버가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다 하는 것들 제가 자세하게 썰 풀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단타 추천 계속 드릴 겁니다. 숫자 1만 남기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우리 소통방에도 제가 단타 추천 꾸준하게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일봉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딱 하나 제가 걱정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월 말이라는 거예요. 월이 바뀌면 물론 그 잔재로 한 번 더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연휴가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분명히 염두에 둬도 되고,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는 저는 매도는 비추. 그런데 내가 물려있는 게 너무 많아서 혹은 명절에 돈을 써야 돼서 지금 팔아야 된다. 어쩔 수 없죠. 파셔야죠. 근데 여러분들 분명히 연휴 지나고도 급등한 종목들 계속 나올 거고, 이번 연휴가 길기 때문에 사실 뭐 큰일 있겠냐 싶겠냐만 또 뭔가 생길 수도 있죠. 연휴를 앞두고 보통은 매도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다만 내가 여유자금이라면 홀딩 하셔도 된다. 이런 디테일한 것들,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릴게요. 자, 아래 보이는 번호 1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해 드릴 거고, 1 뒤에 네이버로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요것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엄청나게 큰 도움 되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